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 또 <laughs> 제가 혼자 나왔습니다. 남편이 빨리 왔으면 좋겠죠? 그런데 이 자녀 양육에 대한 하나님 아이로 키워라에 대해서는 제가 혼자 해도 됩니다. 저도 사실은 혼자 하는 게 쉽지 않고 일도 많지만 유튜브를 계속 하는 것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내가 자녀들 키울 때 누군가 이렇게 좀 도와주는 길라잡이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정말 한 명이라도 이 방송을 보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할 것입니다. <laughs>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도움이 됐다고 알려주시면 <laughs> 더 힘이 나겠습니다. 오늘은 3월 6일입니다. 내 자녀가 나의 말 때문에 상처받는 일은 없게 하자. 청년 사역하면서 부모의 말 때문에 상처받고 좌절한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때마다 결심했다. 내 자녀가 나의 말 때문에 상처받은 일을 없게 하자. 나는 화가 나거나 내 결심과 다른 말이 나오려 할 때는 심호흡을 한 후 대처했다. 하나, 둘, 셋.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가 멈추고 다시 길게 내쉬다 보면 화가 가라앉고 나쁜 말은 빛을 잃고 사그라졌다. 자녀, 이 유튜브 할 때 제일 먼저 한 강의죠. 세상에 나쁜 엄마는 없다. 당신은 나쁜 엄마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나쁜 엄마라고 생각하냐면 이렇게 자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화를 내서 이렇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 중에서 상처 주는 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 주는 말을 안 하고 나의 감정을 가라앉히는 방법 중에서 심호흡을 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옛날에 얘기를 했죠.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자녀가 내 엄마의 말, 아빠의 말 때문에 상처받는 일을 없게 하자는 거예요. 제가 가정사역 하기 전에는 우리 부부가 오랫동안 대학생 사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학생들 얘기를 많이 들으면서 느꼈어요. 부모님의 말 때문에 상처받은 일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특별히 우리 남학생들은 이런 말에 상처를 받더라고요. 어떤 말이냐면 그것도 못하니, 이렇게 어떤 행동과 또 어떤 성취에 대해서 좌절을 주는 말, 평가절하하는 말, 노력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인정해주지 못하는 말, 이런 말 들었을 때 정말 너무 상처가 됐다는 거예요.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렇게 열심히 부모님이 어떤 걸 하라고 해서 노력을 했는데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이 정도밖에 못해? 너 더 잘할 수 있잖아. 이런 말 들었을 때 또 상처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딸들은, 특별히 우리 여학생들, 자매들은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상처를 받냐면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외모 비하하는 말을 들었을 때예요. 그래서 한 학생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그 학생이 자기 사정을 발표를 하면서 이제 공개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나눌 수가 있는 건데요. 어린 시절부터 엄마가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못생겼니? 이 말을 하셨대요. 엄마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상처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닐 거예요. 일상적인 언어로 그냥 했을 거예요. 근데 이 아이는 깊이 박혀 있는 거예요. 누군 가족 중에 다 잘생겼다는 거예요. 다 예쁘고 잘생겼는데 너만 못생겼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그 말을 엄마로부터 몇 번 듣고 나서는 마음속에 확신을 했답니다. 어떤 확신이냐면 진짜 나는 못생겼어 이렇게요. 그래서 자신감이 확 사라진 거예요. 이렇게 상처 주는 말을, 상처받는 말을 하면은요, 가장 문제는 자신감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자신감이 사라졌냐면 나는 못생겼어 하면서 매사에 나는 잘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머리를 길러가지고 항상 얼굴을 보이지 않게 하려고, 이 못생긴 얼굴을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다 이래가지고 머리를 길어서 이렇게 앞머리를 길어가지고 얼굴을 가리고 다녔대요. 그것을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그렇게 했답니다. 고등학생 때까지. 그래서 친구도 잘 못 사귀고, 왜냐하면 이렇게 못생긴 애인 나와 누가 친해지고 싶겠어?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정말 마음이 아프죠. 지금 들어도 지금 이렇게 제가 얘기해도 마음이 아파요. 그 오랜 세월 동안 나는 못생겼어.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친구도 좋아하지 않을 거야. 나는 잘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렇게 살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마음이 아프죠. 혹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아이가 어떻게 회복됐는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은 다 회복이 됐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로 부모의 그 말 한마디가 자녀에게는 칼이 되고 화살이 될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 그리고 인생 자체를 좌절케 하고 자존감을 꺾어버리는, 그래서 자신감 있게 못 살게 만드는 이런 정말 독이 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잠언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말에는 힘이 있어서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그런데요, 그 누군가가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청년들의 얘기를 많이 들으면서 제가 늘 결심을 한 거예요. 내가 자녀를 낳으면 나는 절대 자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아야지. 그리고 아이들 키우면서도 늘 기억했어요. 나의 결심. 최소한 나의 말로 인해서 상처를 주지 말자. 내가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격려를 하고 힘 있는 말을 못할지언정 상처를 주고 좌절을 시키는 말은 하지 말자. 이렇게 결심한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laughs> 밤비라는 영화에 그런 말이 나와요. 이 밤비가 사슴이에요. 여러분 자녀하고 이 영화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밤비. 어린 사슴이 딱 밤비가 태어났는데요. 못 걸었어요. 일어나다가 넘어지고 일어나다가 넘어졌어요. 그런데 이 밤비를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축하해 주려고 많은 동물들이 이렇게 방문을 했어요. 근데 그때 이 토끼, 아기 토끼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밤비가 자꾸 일어나려다가 넘어지니까 아우, 세상에 일어나지도 못하고 잘 걷지도 못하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토끼 엄마가 자기 아기 토끼에게 하는 말이에요. 뭐냐면 너가 만약에 좋은 말을 할 수 없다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낫단다. 저는 그게 정말 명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자녀들하고 그걸 보면서 맞아. 좋은 말을 할 수 없으면 차라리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나아. 그래서 그때부터도 저도 결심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또 계속 가르쳤던 것 같아요. 누구에게든지 너희들이 좋은 말을 만약에 할 수 없다면 차라리 말을 하지 마라. 좋은 말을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좋은 말을 할 수 없다면 차라리 말을 안 하는 게 낫다. 왜냐하면 좋은 말이 아닌 나쁜 말을 하게 되면 상처를 받게 되거든요, 상대가. 그래서 차라리 아무 말을 하지 않는 게 나아요. 부모도 그런 것 같아요. 자녀를 상대로 우리가 화가 나고 자녀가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잖아요, 사실. 그래서 격한 말이 나오려고 할 때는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로 나의 말로 인해서 상처 주지 말자. 첫 번째. 두 번째는 좋은 말이 안 나오려고 하네? 이럴 때는 침묵하자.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최소한, 왜냐하면 세상에는요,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정말 쏟아내는 정말 곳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학교에 가도 친구들도 직장에 가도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 정말 많아요. 그런데 집에서까지 그런 말을 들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것도 가장 가까운 부모로부터. 그래서 오늘부터 결심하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나는 우리 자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겠다.
오히려 격려하는 말, 세워주는 말을 하자. 이러면 더 좋아요. 그래도 거기까지 혹시 못 가더라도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자. 나쁜 말은 빛을 잃고 사그라졌다. 어떻게 할 때? 내가 말을 하지 않을 때, 그 말을 참을 때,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결심을 하자는 거예요. 내 자녀가 나의 말 때문에 상처받은 일은 없게 하자. 이렇게 결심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럴 때는 꼭 이런 생각 들죠. 이미 상처 주는 말 많이 했는데 어떡합니까? 그럴 때는요, 그 말이 혹시 생각나면 정말로 미안하다고 꼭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은 치유제가 돼요. 오히려 그 상처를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말이 생각나면 그때 그렇게 한 말 미안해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맙시다. 너 때문에 힘들어. 너를 왜 낳는지 모르겠어. 이런 말을 하는 부모가 사실 있다는 거예요. 아주 쉽게 가볍게. 또 그것도 못하니, 왜 이렇게 못생겼니, 누구 닮았니, 너는 고모를 닮았니, 뭐 이런 말 하지 마세요. 특별히 우리 딸들에게는 절대로 외모 비하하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아들들에게는 어떤 일을 못한다는 말을 하지 마세요. 이런 말이 상처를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좋은 말을 하면서 자녀를 세우는 말을 하면서 행복한, 좋은, 또 보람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